복음 1 4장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보디니 또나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알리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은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오오그러다잘못했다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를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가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 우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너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에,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의아내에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거, 내 안에 계신 것을 내가 믿지 아니하느냐. 너희가 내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 계셔서 그 일을 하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거든 행한 그 일로 말미암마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것이오 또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 아버지께서 아버지께로 가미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게 행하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며 내게 행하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는 또 다른 보혜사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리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안하니 그는 너와 함께 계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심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지금 조금 있으면 세상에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돼 너희는 나를 버리니 이는 내가 살아 있고 너희도 살아 있겠음이라 그 날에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너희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 사랑하여 그에게 나타내리라 가롯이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 나타내시고 세상에 아니라, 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는데 아버지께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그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오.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라. 내가 아직 너와 함께 있어. 이 말을 내에게 하였거니와, 고에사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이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하지도 워 말라. 내가 갔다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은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이제 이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가 말하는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후에 내가 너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 하니 이 세상에 임금이 오겠습니다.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오직 내 아버지를 사랑한 것 같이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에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서 떠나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15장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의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않냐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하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많이 맺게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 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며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 가지라. 가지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도 아무것도 할수 없습니다. 사람이 너희 안에 거하지 아니하며 가지처럼 밖에 버려어져 빠르나니 사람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살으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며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 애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켜 사랑하네 거하라. 내가 이것을 너희 안에 이름을 내 기쁨이 너 안에 있어 너희의 기쁨이 충만하려 함이라. 내 계몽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 계명하는 대로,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인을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에게 알게 하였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오. 내가 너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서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함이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보다 먼저 나를 미워할 줄을 알아. 너희가 세상 속에 가였으면 세상에 자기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의 속한자가 아니오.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에게 종이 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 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오. 내 말을 지켰은 즉 너희도 너희 말을 지킬 것이라 그러나 사람이 내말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을 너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일을 알리 못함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지금 그 죄는 핑계할 수 없느니라 딸을 워하는 자는 또 아버지를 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리니와 지금은 그들이 와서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일법을 기록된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하였다 할 말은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음으로 증언하였느니라. 아멘.